안녕하십니까. 경태지의 와인미라클 아, 진행자 경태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 소개를 간단하게, 자기 소개에 있는 얘기를 간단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그, 지나가는 행인이고요. 예.
<laughs> 예.
와인을, 와인을 좋아해보려고 하고 있고, 예.
음, 네.
그, 저희 소리웹 이용진 대표님의 작은 도움이 될까 하고 약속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예. 잘 오셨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김민성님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김민성입니다. 예.
아, 화이트 와인 좋아하십니까?
아, 예, 좋아합니다.
네.
예.
이 와인은 에라주리즈라는, 그러니까 칠레산 와인이고요.
예.
음, 소비뇽 블랑이라는 품종으로 만든 이천십 년 와인인데요. 일단 한 잔 드시고 얘기를 나누도록 하죠.
예, 고맙습니다. 네.
요즘 여름이라서 이 시원한 와인들, 특히 이제 여름에는 소비뇽 블랑 같은 아주 경쾌하고 산미가 넘치고 신선한 와인들이 되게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아우, 예. 예. 소중합니다.
네. 아, 역시 소비뇽 블랑만의 독특한 그런 향이 올라오는군요.
음,
약간 이 와인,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소비뇽 블랑에서 나는 향은 이게 뭐였더라? 무슨, 무슨 동물의 비장에서 나는 그런 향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옛날에 잘 알고 지내던 이제 그 수의사였는데요.
예.
예, 아, 고양이 비장 냄새라고 그랬어요. 고양, 근데 비장이 뭐예요? 예.
음.
장 중에 하나인가?
보통 제일, 제일 유명한 노즈는 cut green grass라고 하죠. 그죠? 풀을, 잔디를 방금 이렇게 뜯었을 때, 칼로 끊었을 때, 맡았을 때 나는 그 푸릇푸릇한 향.
네, 풀향이 나고. 음, 음. 네. 네.
근데 아마 그 고양이 비장 냄새, 비장을 잘 모르겠네요. 고양이를 죽여서 비장을 <laughs> 맡아본 적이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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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음, 아, 그렇죠.
그 요새는 그러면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뭐 동물 학대죄 이런 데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캐츠피라는 노트가 있죠. 오, 고양이 오줌이라고.
네. 아, 네.
예, 예, 그 약간 그 짜고 비린, 물론 고양이 오- 오줌을 안 <laughs> 먹어봤지만, 예, 그, 예, 그, 그 노트에 대해서는 예, 배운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거 드셔보실 생각 하셨습니까? <laughs> 예. 음. 예, 여기서 김민성 님이 말씀하시는 이 노트라는 거는 이제 그 향을 의미하는 거죠. 그, 그, 그거 같은 향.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 레몬의 향이 나, 나기도 하고요.
그쵸. 어떤 계열을 나타내는, 예, 예, 어떤 느낌 계열, 예, 인 것 같습니다.
계열. 네. 예. 그, 그런 게 있죠. 소비뇽 블랑의 지배적인 향은 그 소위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풀에서 나는 그 풀향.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고양이 오줌에서 난다는 그 향. 그 다음에 어, 기님, 기념하셨어요? 괜찮으세요? 네.
아, <laughs> 방송 울렁증이 있어요.
아, 울렁증. 네.
저도 옛날에 <coughs> 방송 울렁증이 좀 제법 있었어요.
예. 예.
그, 그리고 이제 지배적인 소비뇽 블랑의 향 중에 하나는 그 시트러스 향이라고요.
아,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 시트러스 향이 레몬이나 오렌지의 껍질, 그러니까 레몬 필 또는 orange peel이라고 하는데요.
레몬, 레몬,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 껍질에 나는 그런 아주 그 새콤한 향이 있는데 그런 향이 많이 나고요.
예.
음, 음, 전형적인 칠레산 소비뇽 블랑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전형적인, 예.
그러니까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은 이거보다 약간 좀 까칠하면서 이제 좀 더 크리스피하다고 하죠.
예.
이렇게 좀 바삭바삭한 느낌이 난다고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좀 더 이거보다 산미가 있는데 칠레산 와인들은 요거보다, 그러니까 뉴질랜드 와인보다는 조금 더 달콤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더 드라이하지만 드라이한 애들 중에서 그나마 좀 단맛이 나는.
아, 그런가요? 예.
근데 보통 이제 여기서 달콤한 맛이 난다 그러면 진짜 달콤한 와인을 생각하시는, 완전히 막 그 어마어마하게 달콤한 그런 와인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이 와인은 드라이한 와중에서도 약간 단맛이 미묘하게 느껴진다.
예.
근데 그 미묘한 단맛이 좀 더 세게 느껴진다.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당도가 약한 좀 이렇게 빈티지가 어린 샤도 샤르도네에서도 특히 이런 남미산의 샤르도네에서도 비슷한 느낌이 나고요.
이런 느낌 나죠. 네. 네. 그리고 스테인레스 스틸에서 발효한 신선한 수-, 이제 샤르도네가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요.
예, 그쵸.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칠레산 소비뇽 블랑하고 칠레산 그 스테인레스 스틸 발효의 샤르도네는 blind tasting 했었을 때 이게 뭐지?
예, 음, 예.
그러니까 서로 잘못하는 경우가 되게 있어요.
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네, blind tasting 하면 이거 되게 신선한 샤르도네 같아 라고 했다가 소비뇽 블랑이 나오면 되게 당황스럽고.
저도 그런, 예, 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네.
그 지세븐이라고, 예.
네. 지세븐 샤르도네 오늘 샀는데 그거.
그 되게 좀 말, 말, 되게 말이 많았던 와인이었는데.
예, 그게 진, 지세븐이 경태지의 와인미라클 십오 편에 이제 제가 예, 지금 얼마 전에 올라갔는데, 예.
예, 예, 아, 예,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그, 그, 그 지세븐 샤르도, 샤르도네를 어떤 분이 가져오셔서 뉴질랜드의 킹, 킹 크로포트랑 이런 것들이랑 두고 같이 블라인드로 마셨어요.
네. 네. 네.
지세븐을 먹었을 때 저도 쇼비뇽 블랑이라고 했었거든요.
네.
샤르도네였는데도 불구하고.
음, 그렇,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노트가 굉장히 비슷한데 그 차이점은 제가 생각하기에 남미산 쇼비뇽 블랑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굉장히 쇼비뇽 블랑의 그런 되게 어떤 그 fresh하고 아까 얘기하셨던 톡톡 튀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정제된 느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아까 크리스피하다는 표현을 쓰셨잖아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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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더 이렇게 조금 툭 쏘는 듯한 되게 강렬한 느낌을 뉴질랜드에 있는 뭐 말, 말보로 지역의 그런 쇼비뇽 블랑, 뭐 킴 크로포트든 뭐 스파이밸리든 뭐, 뭐 베비치 뭐 이런 든 먹어보면 정말 혀를 조이는 <laughs> 듯한 느낌을 줄 때가 있거든요.
음. 네. 네. 베비치가 그렇죠. 네. 음,
너무 산도나 혹은 그런 구조감이 되게 공격적이어서 되게 굉장히 정제된 느낌이 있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 상세르라고 있어요.
네네.
그게 프랑스의 그, 루아르라는 이제 지역이 있는데, 그 루아르가 이제 굉장히 긴 강이거든요.
그쵸. 예. 그쵸.
근데 이제 그 루아르 지역의 상류에 보면 이제 상세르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소비뇽 블랑하고 피노누아가 나오는 아주 근데 석회질 토양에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이 소비뇽 블랑이 나오는 지역인데, 이 소비뇽 블랑이 상세르의 소비뇽 블랑을 뉴질랜드 생산자들이 좀 카피를 하려고 했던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예. 아, 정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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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소비뇽 블랑, 그러니까 뉴질랜드의 소비뇽 블랑은 보통 상세르의 소비뇽 블랑하고 비슷하다고 많이 얘기를 하고, 칠레산 소비뇽 블랑은 프랑스 보르도의 소비뇽 블랑이 또 유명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보르도의 화이트 와인은 대부분 소비뇽 블랑 한 팔십에 한 이제 세미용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블렌딩을 보통 하는데, 이 와인은 약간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보르도의 보르도 에이오씨의
음, 음. 그쵸. 세미요. 예. 음, 그랑,
그 소비뇽 블랑 한 팔십에 뭐 이것저것 품종이 섞인 그런,
음, 그랑뱅드 보르도 이런 애들 보면서, 예.
예, 그렇죠. 네. 그런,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고요. 요 와인 제가 정가가 정확하게 얼마인지 이 네이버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네이버 지식사전에 이 에라주리즈 소비뇽 블랑이 아니고 샤도네는 있는데 소비뇽 블랑이 싹 빠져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가가 정확하게 네이버 정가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그걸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만. 근데 어쨌거나 오늘 가서 샀을 때 만 이천 원 줬던가요, 아마? 예, 만 이천 원 준 것 같아요.
아, 만 이천 원이었어요?
인서트로 그 영수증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만 이천 원이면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합니다.
뭐 그렇죠. 예, 가격,
예, 제가 알기로 또 에라주리스가 그 쇼비뇽 블랑 말고 그 뭐 주력 상품은 까르베네 쇼비뇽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이 팔, 예, 까베르네 쇼비뇽.
아, 까르베네 소비뇽. <laughs> 예, 제 이름을 잘, 잘 쳤네.
<laughs> 아, 항상 이게 뭐 저도 이렇게 헷갈립니다.
네. 네.
까베르네 쇼비뇽이 되게 주력 상품인데 예전에 처음 출시됐을 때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에라주리스 까베르네 쇼비뇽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와인을 사 보면 쇼비뇽 블랑이 샤르도네보다 이런 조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와인메이커 셀렉션에 써 있습니다. 예.
대량 생산하는 이런 그 데일리 와인에서는 쇼비뇽 블랑이 샤르도네보다 조금 비싼데 만 이천 원이면 굉장히 훌륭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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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이 와인은 되게 맛이 괜찮아요. 이거 뭐랑 먹으면 좋냐면, 조개찜.
아, 음, 저도 그 쇼비뇽 블랑이 되게 샤르도네보다 좋은 게 그, 흔히 화이트가 해산물과 잘 어울린다고 저희가 뭐 이렇게 기술적으로도 알고 경험적으로 아는데 초장을 찍어 먹는 회에 되게 잘 맞아요.
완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
자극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샤르도네는 잘못 먹으면 비릿함을 더 자극하거나 이렇게 마리아조가 안 맞는 게 많은데 쇼비뇽 블랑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fresh하고 toxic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초장과 먹으면 굉장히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예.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저 두 사람이 되게 아는 사람이지 않을까.
아, 저도 처음 뵙습니다, 오늘. 예, 김민성님.
예, 그러니까 만난 지 한 십오 분 됐고요. 예, 이렇게 정말 이렇게 되게 날것의 방송을 하시는 이게 굉장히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네. 아, 그, 그니까 아무 생각 없이 방송을 하니까 참 만들기는 좀 편한 것 같아요.
예.
근데 편집할 때 조금 힘들죠.
음. 아, 그렇군요.
예, 이걸, 이 장면을 살릴까 말까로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음. 그렇죠.
음.
급이 되는 사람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에이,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혹시, 이렇게, 직장 생활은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예. 음.
이거 별로 그렇게 정치적이지 못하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음. 어쨌거나 이 와인은, 음, 에라주리즈에 대한 와이너리 얘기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에라주리즈는 칠레에서 가장 그 플래그십 와인을 많이 만드는, 제가 얼마 전에 녹화분에서도 한번 에라주리즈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한 것 같은데, 에라주리즈에서 만드는 와인 중에 진짜 유명한 와인이 몇 개 있죠. 돈 막시미아노라는 와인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카이라는 와인이 있어요.
아, 카이.
예, 돈 막시미아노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보르도 블렌딩이라고 알고 있고, 아닌가?
예.
맞나? 그 다음에 카이라고 까르미네르 품종을 가지고 만드는 또 플래그십 와인이 하나 있고, 다 이제 공, 공급 가격이 십만 원이 넘고, 이제 실제로 와인샵에서 샀을 때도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는 와인들인데,
플래그십이라고 하시면 제일 하이한 레벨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제일 이렇게 상위급, 예, 하이하다고 하시면 이제 하위 레벨로 이제 오해를 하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상위 끝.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사투리가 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 뭐더라? 예, 그러니까 돈 막시미아노 카이, 그 다음에 어, 까쇼 블렌딩으로 하나 나오는 와인인데요.
음,
아마 그거하고, 하여튼 그 한 네 가지가 있고요.
네.
그 라쿰브레라고 그 시라즈로 만들어진 와인이 하나 있고, 또 뭐 있어요.
음, 아,
제가 좋아하는 와인이었는데, 음, 어쨌든 그거하고 이제 그 이 에라주리즈를 만든 이제 그 창립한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돈 막시미아노라고, 예, 그, 그 사람의 이제 그 와인이 또 있습니다.
음, 예.
그 천팔백칠십 년에 만들어진 와이너리인데, 그러니까 지금 칠레에 있어서는 가장 이제 그 고가 와인들을 또 많이 만들고 종류를 가장 많이 만드는 이제, 근데 얘네들이 만든 와인 중에 그 이름이 뭐였더라?
음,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군요. 그 맥스 리제르바인가? 아, 예. 맥스 리제르바라는 시리즈 와인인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최근에 이게 와인, 네, 다작을 합니다.
다작을, 다작을 하는 와이너리군요.
이 와이너리는. 근데 또 잘 만들어요, 또. 이 와이너리는 최근에 이제 그 수입업체가 신동와인이라는 데서 이제 까브드뱅이라는 회사로 옮겨갔는데, 뭐 그러면서 이제 되게 까브드뱅에서는 이제 이 와인을 좀 가격을 살짝 올려놓고 이제 또 뭐랄까, 그 할인 판매를 하겠다.
음, 음,
뭐 그런 이상한 꼼수를 막 부르고 있는데, 제가 별로 좋아하는 회사가 아니라서 별로 이렇게 이 신동와인에서 이 넘어간 게 썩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 남미산 쇼비뇽 블랑을 저도 이제 가격 대비해서 자주 먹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즘도 쇼비뇽 블랑 좀 괜찮은 거 먹으려면 적어도 뭐 킴 크로포트 이상 먹으려면 아무리 싸게 사도 요새 이만 칠천 원 뭐 이 정도 하기 때문에 칠레산 이런 쇼비뇽 블랑이 조금 싸서 먹는데 제가 조금 먹어보면 단점이 이, 이 향 아로마 방금 얘기했던 그런 막 폭발하는 듯한 굉장히 빨리 죽는 듯한 단점을 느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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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빨리 죽는다.
그러니까 시간이 시간이 지날수록 향이 빨리 사라져 버리는.
죽는다는 게 어떤 의미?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초반에는 딱 오픈했을 때는 저희가 흔히 느낀 소비뇽 블랑에 기대하는 그런 맛이나 뭐 향이 있는데 조금 물론 온도가 내려가고 그리고 또 조금 시- 오픈한 시간이 지나 산화되기 시작하면 굉장히 순식간에 플랫해지는 듯한 느낌을 물론 뭐 저가 와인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공통적인 어떤 뭐 뭐 어쩔 수 없는 한계일 수도 있지만 약간 좀 남미 쇼비뇽 블랑의 그런 제가 선입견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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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실제로, 이게 고가의 화이트 와인들은 레드 와인을 무색해 할 정도로 되게 가격이 높거든요.
음, 그쵸. 예.
근데 칠레 와인 중에 플래그십 와인들 되게 많아요. 되게 고가 와인들, 그러니까 적어도 십만, 판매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삼십만 원급에 있는 와인들이 제법 있는데 화이트 와인은 하나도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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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예. 그리고 화이트 와인은 오만 원을 넘는 게 거의 없어요.
음, 그렇죠.
판매가가. 만약에 칠레 와인인데 화이트 와인인데 오만 원 넘는다 그러면 진짜 비싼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정말 좋은 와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칠레 사람들은 화이트 와인을 구색 맞추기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네.
왜냐면 미국에서는, 미국, 미국 같은 데서는 정말 비싼 샤르도네 많이 만들고요.
음, 그렇죠.
실제로 미국에서는 되게 화이트 와인을 더 많이 먹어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레드 와인의 재배 비율보다 화이트 와인, 특히 샤르도네 비율이 훨씬 크거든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칠레는 이게 동네가 더워, 더우면 더 시원한 걸 찾, 찾는 데 아닌가? 그, 하여간에 이 좋은 화이트 와인, 근데 또 그 옆에 있는 아르헨티나는 또 되게 비싼 샤르도네를 만들거든요.
음, 그렇죠. 예.
고가에. 근데 이 얘네들은 그걸 안 만드는 게 약간 왜, 왜일까? 그러니까 칠레 사, 와이너리 이제 winemaker를 만나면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음,
니네 왜 여기 투자 안 하냐?
초기에 되게 그, 뭐, 뭐 필록세라는 게 유행할 때, 왜 그 칠레나 이쪽이 되게 청정지대로 유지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근데 그 시절에 미리 들어갔던 품종들이 대부분 레드와인 품종이었기 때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음, 네, 근거 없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자, 어쨌든 이 와인은 이렇게 만 원대 초반에 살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이제 선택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이게 이제 계속 마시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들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상태로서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싼 싸구려 와인들이 갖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물맛이 나는, 그러니까 좀 묽은 와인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거는 그다지 묽은 와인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예.
그 다음에 어, 한 만 원대에서 살 수 있으면 굉장히 만 원대, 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이제 쓰, 써도 아깝지 않은 그런 퀄리티의 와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요새 같은 더, 더운 여름에는 예, 충분히 시원하게 한번 드셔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와인들은 한, 저 둘이서 마시는 게 아니고 한 네다섯 명 좀 여러 명 있었을 때 이 와인 이제 한 두 잔씩만 마시면 이제 와인 한 병 그냥 사라지니까 그때 슉 빨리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레드 와인 마시기 전에 한번 입가심용으로 딱 마시기, 그 식사하기 전에 파스타 먹기 전에 딱 한 잔씩만 먹으면 딱 되는 그런 와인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그쵸? 예, 예, 예.
자, 경태지의 와인 미라클. 자, 요번 시간에는 이 정도에서 마감을 하고요. 아, 정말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지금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